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티큐큐큐에 장기 투자하기로 마음 먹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어, 다들 잘 아시겠지만 티큐큐큐는 나스닥 백을 세 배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양의 세 배로 추종을 하기 때문에 나스닥 백이 일 퍼센트 오르면 티큐큐큐는 삼 퍼센트 오르게 되고요. 이 퍼센트 하락하면 육 퍼센트 하락하게 됩니다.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가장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바로 큐큐큐인데요. 아마 큐큐큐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실 겁니다. 국내에서 인기가 정말 많죠. 큐큐큐도 너무나도 수익률 좋고 또 안정적인 이티에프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제가 흙수저 출신이라 시드머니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빨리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고 싶은 마음에 어, 좀 공격적으로 티큐큐큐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무리하게 투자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어, 리스크 큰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기초지수가 나스닥 백이라고 해도 세 배 레버리지는 당연히 위험합니다. 제가 티큐큐큐 말고 에스오엑스엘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얘도 똑같이 세 배 레버리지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다 합쳐서 어, 제 전체 시드의 이십 퍼센트가 넘지 않게 어, 지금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주력 종목은 삼성전자 우선주와 엔비디아고요. 어, 세 배 레버리지 아니고 개별 종목입니다. 이렇게 확신이 있는 반도체 기업들로 중심을 잡고, 어, 일정 부분, 그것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저는 뭐 여윳돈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절대 빚내서 투자하지 않고요. 여윳돈으로 제한적으로 레버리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정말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가 된다고 해도 사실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티큐큐큐에 투자하면 무조건 대박나고 경제적 자유를 뭐 보장해주고 백 퍼센트 우상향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리스크 크고, 어, 폭락장 제대로 얻어맞으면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순식간에 가는 거, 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티큐큐큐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약 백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애플이 자그마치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십 점 이 퍼센트, 아마존 칠 점 이 퍼센트, 알파벳 A와 C를 합쳐서 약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건 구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테슬라 약 삼 점 구 퍼센트, 엔비디아 삼 점 팔 퍼센트, 메타플랫폼스 삼 점 이 퍼센트, 브로드컴과 코스트코 약 이 퍼센트 정도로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적인 초우량주 열 개만 합쳐도 그 비중이 무려 오십이 점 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지구 끝판왕급이라 할 수 있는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이렇게 네 종목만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뭐 그 밖에도 제가 백 개 기업을 일일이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어, 시총이 좀 높은 순서대로 보면 시스코 있고요. 뭐 펩시코, 컴캐스트, 어도비, 인텔, 퀄컴, 에이엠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티모바일, 넷플릭스, 자, 이런 종목들도 거의 일 퍼센트대로 골고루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상위 열 개 기업이 약 오십이 퍼센트로 투자가 되고 있으니까 이제 하위 구십 개 기업은 약 사십팔 퍼센트로 투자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나스닥 백이라는 것은 나스닥에서 금융주를 제외하고, 어, 시총이 높은 열 개 기업을 나열한 지수이기 때문에 안정성이나 성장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특히 기술주 비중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을 맞아서 반도체와 함께 아마 앞으로 성장률이 가장 높은 섹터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확신이 있어서 과감하게 세 배 레버리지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익률이죠. 아무리 뭐 미사여구를 갖다 붙여도 수익률이 구리면 그 종목은 좋은 종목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럼 티큐큐큐의 수익률을 볼까요? 제가 어중이 떠중이 다 빼고 누구나 인정할 만한 초우량주와 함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비교 대상은 스타벅스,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입니다. 굳이 스타벅스와 페이스북을 넣은 이유는, 어, 누구나 인정할 만한 우량주이면서, 어, 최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다는 세 배 레버리지와 이런 개별 종목들의 편차가 어느 정도 나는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넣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 년 수익률에서, 어, 티큐큐큐가 수익률 일 등입니다. 오백삼십구 퍼센트 수익률 나왔고요. 세계 최고의 우량주라는 애플 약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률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과 비슷하죠. 약 삼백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 수익률 좋았던 게 아마존인데 이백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 구글 백팔십팔 퍼센트. 최근 몇 개월 동안 거의 뭐 반토막이 나다시피 한 스타벅스와 페이스북은 삼십 퍼센트대 수익률에 그쳤습니다. 어, 이상하다. 세 배 레버리지는 장기 투자하면 망한다고 그러던데 오 년 수익률에서 오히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보다 수익률이 더 좋게 나왔네. 아마 많이들 놀라셨을 겁니다. 지난 이 년간 양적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어, 사실 미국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세 배 더 빨리 오르는 티큐큐큐 수익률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만약에 반대로 하락장이 길었다면 수익률 아마 꼴찌했을 겁니다. 제가 티큐큐큐에 장기 투자를 한다고 했는데, 어, 향후 십 년간 장기 투자를 할 경우 저는 하락장보다 상승장이 더 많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확정된 거 아니죠. 제 예상과는 달리 하락장이 더 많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윳돈으로 하는 것이고요. 이십 퍼센트 내에서 제한적으로 하는 겁니다. 본인이 감당할 만한 범위 내에서 백 퍼센트 다 날려도 타격이 크지 않을 정도로만 제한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무슨 세 배 레버리지에 투자하면 무조건 대박난다, 무조건 경제적 자유 누린다, 뭐 백 퍼센트 성공한다, 절대 이런 얘기 아닙니다. 이번엔 좀 더 짧게 이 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이 년 수익률도 티큐큐큐가 이백이십육 퍼센트로 일 등입니다.
그 다음에 애플과 구글이 약 백 퍼센트대 수익률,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칠십사 퍼센트, 아마존 약 오십구 퍼센트, 최근 수익률이 좋지 않았던 스타벅스와 페이스북은 간신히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네요. 결론적으로 이 년 수익률과 오 년 수익률 모두 그렇게 위험하다는 세 배 레버리지인 TQQQ 수익률이 세계적인 초우량주보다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너무 좋은 점만 얘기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 어, 하락장을 한번 얻어맞으면 정말 미친 듯이 폭락합니다. 올해 들어서 미국 증시가 정말 많이 빠졌는데 올 초부터 지금까지 수익률을 보면, 어, 티큐큐큐가 꼴찌입니다. 당연히 하락장이 길었으니까 세 배 더 빨리 떨어지는 티큐큐큐가 수익률이 안 좋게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TQQQ 수익률이 거의 지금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고요. 페이스북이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역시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어, 이런 기업들은 정말 클래스가 다릅니다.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도 수익률이 그렇게까지 극악으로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는 뭐 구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았고, 어, 뭐 아마존 십 퍼센트, 애플과 마소도 거의 뭐 십 퍼센트 초중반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이 TQQQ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소위 엠디디라고 하죠. 고점 대비 얼마나 많이 빠졌냐. 자, 이것을 나타내는 수치를 보면 거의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밥 먹듯이 들락날락합니다. 그러니까 틈만 나면 반토막 떨어졌다가 두 배 올랐다가 엄청나게 큰 변동성을 보이는 게 바로 티큐큐큐입니다. 당연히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투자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없는 분들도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 어, 만약에 우상향하지 못한다면 티큐큐큐는 아무런 메리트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처럼 여윳돈으로 제한적인 퍼센티지 내에서 하면서 우상향에 대한 확신이 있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손실이 나더라도 손절하지 않고 견딜 수 있는 분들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 절대로 거치식으로 투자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재수없게 고점에 걸리면 몇십 년이 지나도 원금 회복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적립식으로, 특히 폭락장에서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분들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락장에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다음 상승장이 왔을 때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티큐큐큐는 장기 투자하면 뭐 패가 망신한다, 어, 이런 논리를 가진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 닷컴버블 예를 많이 들거든요. 도대체 언제적 닷컴버블입니까? 닷컴버블 때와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는 별다른 실적 없이도 그냥 뭐 아이티, 뭐 벤처기업 이런 말만 들어가면 개나 소나 다 급등하던 시기였고, 지금은 무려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이 상위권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때와 지금은 기초 체력 자체도 다르고요. 또 최고점에 거치식으로 투자했을 때를 기준점으로 잡아서 까는 거거든요. 아니, 어떤 바보가 TQQQ 같은 세 배 레버리지에 고점에서 전재산을 몰빵하고 가만히 있습니까? 당연히 주가가 빠질 때마다 계속 분할 매수 들어가면서 평단가를 낮춰야죠. 또 이런 말도 있죠. 지금까지 미국 주식이 우상향했다고 해서 앞으로도 우상향한다는 보장이 어디 있냐. 맞는 말이긴 한데요. 자, 그렇게 따지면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전교 일 등 했다고 해서 수능 잘 본다는 보장이 있나요? 없습니다. 수능 망치면 전교 꼴찌할 수도 있죠. 주식에서 백 퍼센트는 당연히 없습니다. 우리는 확률 높은 방법에 투자를 하자는 것이지 백 퍼센트를 보장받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원금 손실 있을 수 있고요. 세 배 레버리지 하다가 상장 폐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요? 세계 최고의 우량주들이 모여있는 나스닥 백이 어, 향후 십 년 또는 이십 년 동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아니면 땅굴 파고 지하실로 들어갈 확률이 높을까요? 저는 우상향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절대 백 퍼센트 아니고요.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결국 주식이라는 것은 불확실성에 대한 베팅이니까, 어, 확률이 높아 보이는 쪽에 투자를 하는 것은, 어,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수익률이 좋게 나왔었고, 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맞아서 기술주가 주목을 받을 테니까 향후 수익률도 좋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TQQQ에 장기 투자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유독 세 배 레버리지 부정적인 분들이, 어, 많으신 것 같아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결국 주식은 남의 눈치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확신을 가지고 기꺼이 리스크 감수하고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확신이 있다면 돌직구로 밀고 나가는 자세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TQQQ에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